안녕하세요, 이주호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최근에 메일을 하나 받았어요. 바로 저작권 경고 메시지입니다. 저는 이 저작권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저작권 경고 메시지를 받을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메일 받으니까 굉장히 황당하더라고요. 내용을 열어보니까요, 전에 제가 사용했던 음악이 저작권 침해 여부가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꽤 오래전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영상을 체크를 해보니까 제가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저작권 프리라고 받았던 음악의 저작권에 관한 것이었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그 당시에 저작권자한테 체크를 하고 저작권자의 copyright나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했을 때 유튜브의 상업적인 용도로 써도 괜찮다라고 해서 제가 가져다 쓴 거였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 음악 제작자가 그 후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본인의 음악을 유료로 판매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웹사이트 회사와 계약을 맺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웹사이트 회사에서 이 음악이 사용된 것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미 기존에 갖다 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죠. 분명히 그 사람이 괜찮다고 해서 가져다가 썼는데 저작권에 문제가 생겨버리니까요. 분명 억울한 측면도 있고 호소할 수 있는 측면도 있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유튜브가 이런 방면에 있어서 굉장히 flexible하고 능동적이고 빠릿빠릿하게 대처하지를 않습니다. 일단 차단해 놓고 봐요. 그리고 이게 분쟁으로 이어지면 해결되기까지 그 영상을 계속 사용을 못하거나 오랜 시간 동안 거의 폐기가 되는 그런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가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빨리 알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사운드 클라우드나 기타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저작권 프리입니다, 유튜브의 상업적인 용도로 써도 됩니다 라고 하는 개인이 올렸다고 해서 무조건 가져다 쓰고 안심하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 같이 나눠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뒤로 가능하면은 유튜브 라이브러리에서 제공을 하는 음악 소스를 쓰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일단은 유튜브 라이브러리에서 저작권 걱정하지 말라고 유튜브 자체에서 제공을 하는 거고요. 만에 하나, 그럴 리는 절대 없겠지만 만에 하나 유튜브 라이브러리에서 가져다 쓴 음악인데 거기에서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책임 소재가 크리에이터에게 없게 돼요. 왜냐하면 유튜브에서 제안하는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영상을 제작한 거기 때문에 유튜브의 문제를 공식적으로 제기를 할 수가 있죠. 물론 유튜브 자체 내에서도 음악을 그렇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올렸을 때에는 그런 저작권 문제가 다 끝난 것들을 계약서로 문서화 시킨 다음에 그걸 다 올렸겠죠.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러리에 있는 것은 걱정 없이 여러분들이 쓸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유튜브 라이브러리에 있는 것을 쓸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니면은 정말로 돈 주고 여러분들이 지불을 하셔서 음악을 사용을 하시던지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돈을 지불을 하고 음악을 사용하게 됐는데 그게 효과가 발생하지 않으면 제 상식선에서는 그게 사기죄가 성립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재화를 지불하고 사용권을 못 얻은 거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한테 책임 소재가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주의하셔서 음악을 쓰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 경험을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라이브러리도 계속해서 음악이 업로드되고 있거든요. 업로드되고 새로운 음악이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꾸준히 체크해 보면서 사용해 보시면은 꽤 쓸만한 음악들 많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나눈 경험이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잊지 않으셨죠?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